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하면서 제가 오늘도 인물 한 분 들고 와봤습니다.
네. 네. 네.
일단 사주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칠십이 년 이월 팔 일 윤씨 남자.
네. 네. 임자생, 쥐띠. 참 사주가 파도야.
음.
사주 자체, 삶 자체가야. 삶이 파도 치듯이 변화무쌍하다는 소리가 나와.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들 보면은 바람이나 파도는 솔직히 강풍이 불었다가 약하게 불었다 하는 것처럼 파도가 안 칠 순 없잖아요. 우리가 보면은 잔잔하다고 보일지 몰라도 파도는 항상 치고 있거든. 바람이 항상 부는 것처럼. 이 사람 사주로 따진다고 하면 사주 자체가 변화무쌍해요. 그래서 위하고 아래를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는 사주팔자라는 소리가 나와. 근데 이 사람 사주는 근데 서른일곱, 마흔하나에 내 삶의 변화가 따른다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서른일곱에는 내가 가지고 있던 삶의 어떤 기반들을 털어먹었어야 될 거야. 일찌감치 올라갔다고는 하는데 근데 잘나서 올라간 것보다 운이 좋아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걸로 보이거든요. 이 사람이 큰 능력은 없어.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큰 매력이나 사주에 그거보다는 순풍을 탄 것처럼 바, 배가 그것처럼 나도 모르게 그 자리에 올라갔다 그러시거든. 근데 사주에는 바람풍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약간 폼생폼사가 있어야 되고 사주에. 그 다음에 내가 무언가를 보여주는, 보여주기식이 좀 많았어야 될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 사주에서는 외길을 가야 되는 사주가 이 호기심하고 귀가 얇다는 소리가 나오다 보니까 내 본업 말고 다른 길로 빠지셨을 거야. 사주상으로는 우리처럼 기운이 강하신 사주라서 신의 기운이 있다는 거는 결론은 연예인을 하고 살아야 된다는 사주팔자거든. 이 사람이 그렇다고 정치든지 사업으로 이쪽으로는 길이 아닌데 정치는 특히 더구나 답이 없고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업으로 문을 열어서 갔다고 하면은 여기서 다 까먹었어야 될 거예요.
네.
근데 희한하게 마흔하나부터 서른일곱에 털어먹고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마흔하나부터는 올라서기가 힘들대요.
음.
이 사람 지금 많이 힘들 텐데, 많이 힘들었을 텐데 사주상으로.
그러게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삶의 어떤 변화를 갖고 싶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작년까지는 발버둥은 친다고는 하는데 솔직히 크게 나아지는 건 없어.
음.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은 나아지겠지. 근데 눈에 띄듯이 내가 원하는 것처럼 그 자리에 올라가기는 좀 힘이 들다는 소리가 나오고. 근데 왜 이년수가 들어오지?
이 년이요?
예, 사람?
네.
이 사람 결혼해요?
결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성혼수가 들어오네.
네. 어.
인연수 성혼수가 들어오면서, 근데 희한하게 느지막이 꽃이 피는 것처럼 여자가 들어오면서 사주에 꽃이 핀대. 고목에도. 그러면은 여자가 인연수가 들어오면서 내가 조금 자리가 나아지거나 내 삶이 나아지는 걸로. 그러면서 운이 열려가는 거.
네.
그래서 궁합을 보고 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좋은 사람이 들어와서는 나를 띄워줄 수 있지만 안 좋은 사람이 들어오면 나를 막거든요.
음.
그러면은 서로가 윈윈을 할 수 있는 사주인데 희한하게 여자가 들어오면서 사-, 기운이 올라가는 걸로 보여.
음.
오래 결혼해요?
올해 결혼 예정이에요.
날짜는 잡고?
십일월 삼십일입니다.
음, 시월 상달이네.
네.
잘 잡았네, 날은. 예, 날은 괜찮아.
괜찮아요, 날짜? 어.
근데 이 사람 결혼해서도 좀 조심해야 될 게 귀가 얇아서 그냥 연예인 하지 왜 자꾸 사업적으로 끼웃대려고 그러지?
네. 아, 지금 사업 약간 하려고 하는 게 좀 보이나요?
어.
어.
차라리 그냥 한 길로 외길로 갔으면 되는데 이 사람은 사업적으로 가면은 남한테 퍼줘야 되는 거거든. 이용을 당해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냥 사업은 아예 접고 연예인 쪽으로 힘들어도 이쪽으로 외길을 타고 길을 갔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힘들지는 않았을 거야. 근데 내가 볼 땐 사업으로 해가지고 망해먹은 걸로 보이거든.
음. 네.
근데 여자는 괜찮을 것 같아 보이는데 여자가 몇 년생인지 알아요?
이분 여자분이 팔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생입니다.
네. 일반인이래요?
방송하시는 분이에요.
되게 강하게 들어와서 사주가 어찌 보면은 여자 덕 보고 살아야 되겠네.
네. 어.
여자 덕에 이름이 조금 올라가고 내 기운이 올라간다는 소리가 나와. 여자가 되게 사주가 강해.
네.
그러면서도 음, 뭐라 그래야 되지? 좀 현명한 사람 같아요. 똑똑하대. 내 거를 잘 챙기고. 이 여자도 근데 방송만 하지 않을 걸로 보이는데 사주가?
다른 거 하는 거로 또 보이나요?
네, 사주에 가르치는 사, 사주가 있어서 그쪽으로 뭐 학원을 운영하시는가?
네. 음.
교육사업 쪽으로 간다든가 그런 게 보이거든.
어.
방송만 해요 이분? 여자분이?
거의 방송만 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긴 한데 일단 아, 그래요?
가, 강의를 한다든가 뭔가 가르치는 사주가 들어. 근데 여자한테 잡혀 살 것 같아.
궁합은 괜찮아요?
네, 궁합은 괜찮아.
어.
근데 이 사람 사주 남자, 이 임자생이라 윤씨도 이 남자는 여자가 좀 확 휘어잡고 살아야 돼. 아픔이 많고 내 잘난 맛에 살아야 되고 뻥이 좀 있는 사주팔자다 보니까 그걸 좀 컨트롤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그래.
네. 아.
근데 사주에서는 두 사람 궁합은 나쁘지 않아요.
개그맨 윤정수 씨
네.
강원도 사람?
네.
음.
결혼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십일월 삼십일 날 원진서, 원래 원자연이라는 아나운서로 활동을 했는데 최근에 개명을 했습니다.
네. 이 사람 또 누구야? 씨.
사진 보여드릴까요?
네. 어디 아나운서인데?
네?
어디 아나운서야?
그냥 뭐 큰 곳은 아니에요.
누구지? 이 사람 저거 아닌가? 스포츠? 스포츠 아나운서 아니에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방송활동 어떻게 했냐면 리포터로
그러니까 스포츠. 왜 난 스포츠로 보이지? 운동 쪽? 리포터?
아시안 게임 때 스포츠 전문 리포터 맞, 맞네요.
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운동 쪽으로 보여. 근데 괜찮아. 여자 똑똑해. 남자를 좀 다룰 줄을 알아.
그리고 지금은 필라테스 강사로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가르치는 사업이 있어. 그 사람은 사주가.
음,
가르치는 사주. 근데 잘 살 것 같은데?
자녀도 보여요?
야, 근데 자녀는 있어.
아, 그래요?
네. 윤정수 씨가 결혼 안 했었나?
아, 초혼이에요.
자녀는 문이 있어요.
음,
어, 나 진짜 티비보다 저거 봤었는데.
음.
미우새들 다 결혼하겠던데.
다 요즘 오십 대 넘어서 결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잘 살겠다.
둘, 둘이 살면서 좀 조심해야 될 게 있거나 그런 게 있나요?
여자가 똑똑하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윤정수 씨는 귀가 좀 얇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와이프 말을 잘 들어야 될 거야. 왜냐면은 자기 기운대로 기분대로 그렇게 하다 보면 또 나락으로 빠지거든.
음,
사주가. 근데 지금 기운대로 올라가면은 여자의 성운수가 들어오면서 자기 기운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쉬운일곱에는 일문이 또 열린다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지금 길 잘 지키면서 여자 말 좀 잘 들어.
네.
꽉 잡혀서 살아야 되니까.
음,
그러면 괜찮겠어요.
감사합니다.
네.